따라따라따 따라라라.
아우, 시원해.
6,500원짜리 커피, 11,000원짜리 크로아상.
나야 나 나야 나.
토핑? 과일이 낫지 않을까? 저거 막 마시멜로 저런 거보다는? 지는 아이스크림이고 이건 아사이볼. 아, 너무 쉬워.
근데 아사히가 좋아. 그거 못 먹겠더라고.
못 먹겠는데?
근데 이거랑 먹으니까 괜찮은데?
나는 그냥 유치 먹을래.
아우, 머리! 바람이 미쳤어요. 아니, 여기가 진짜 신기한 게 바다색이 진짜 미쳤어요. 이게 훨씬 더 에메랄드 빛인데 근데 왜 저기만 저런 색이 나오는 거지? 궁금하네요. 아니, 엄마가 혼자서 막 가요. 피크닉 하러 갈 거예요. 그냥 피곤해서 누우러 간다는 걸. 뜨거워. 음. 만두 먹고 싶다고?
아니, 뭔가 그게 이게 맞.
여행 와서 아픈 자의 밥상. 닭죽, 감자, 바나나. 어제 죽어 있다가 오늘은 살아나서 더 룩스 마켓을 가는 길입니다. 숙소를 그린스퀘어 쪽에 잡아가지고 여기가 좋은 게 그래도 가성비가 있고 한 정거장만 가면 시드니 중앙역이고 세 정거장이 서큘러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, 그리고 여기 또 좋은 점이 공항이랑 10분 거리예요. 그래서 우버 타면은 28달러? 밖에 안 나와요. 아주 좋다는 말이죠. 엄마 얼굴 왜 이렇게 작아?
화장하고 나니까.
아니, 화장하고 나니까 부은 건 뭐야? 마켓에 도착했어요. 생각보다 사람이 별로 없네요. 일단 좀 뭐뭐를 파냐면 이렇게 옷들이랑, 오, 이거 뭔가 나의 스타일. 왼쪽 거 액세서리류들, 이 핀들, 액세서리, 우유. 결국 구매한 1인. 오, 너무 영롱하지 않아요? 오, 예뻐. 만족스. 선물용 스카프 구매 완료. 아니, 이렇게 피크닉하라고 자리를 만들어주는데 진짜 배려 무엇? So satisfied. Thank you. 안 돼. 예뻤는데. 먹자. 근데 여긴 특이한 게 모짜렐라 치즈를 그냥 줘. 안 익혀서 수치로. 그냥 이렇게 흰색으로 치즈가 그냥 있어. 매워.
입에 먹는 거야, 뭐야?
그냥 퍼먹는 거 아닐까? 아니, 내가 이거 치즈 소스 원해 해서 했거든? 한국에서는 밥으로 브리또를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서.
천천히 먹어야 되겠다.
나쁘지 않다.
이게 얼마야?
13,000원. 양도 꽤 돼서 둘이 나눠 먹기 좋은 것 같아. 진짜 기내식 이후로 처음 먹는 쌀. 아니다, 나 죽 먹었구나.
내가 죽 먹었잖아.
그러네. 엄마가 처음 먹는 쌀이네.
오페라하우스 공연 보러 가는 중이에요. 오페라하우스 안에 들어왔어요. 이게 오페라하우스 안에 들어와서 나오면 볼 수 있는 view예요. 그리고 Great Opera Hits라는 공연을 볼 거예요. 두두둥. 거의 매진이더라고요. 늦게 해가지고 뒷자리밖에 안 남아있어서 N열에 했습니다. 말레이시아 음식을 먹으러 왔어요. 아, 새우 락사. 약간 사과 국물 맛이야.
맞아, 마라탕 느낌.
맛있는데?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근데 진짜 송도 센트럴파크 온 느낌인데요?
웬일이야.
왜? 왜? 아, 여기 새끼 있네. Hello, 쿼카. 먹이 주는 거. 너 뭐야? 너 누구야?
치킨이나 다 시켰네. 정점?
코알라야, 여기 좀 봐줘. 여기 좀 봐줘. 왜? 아까 얼굴 보여줬잖아. 왜 나무 사이로 얼굴 다시 넣어?
일단은 얘를 닦고 저기 물티슈로 닦아야지.
아! 뭘 노리는 거야, 너는? 와!
날씨 is good.
그치, 완전 그림처럼 생겼어.
예, 그래서 이쪽으로 한 200, 230km, 세로로 한 30km 이렇게 해서 230km, 30km 되는 게 쭉 이제 산맥으로 이어지는 중간에 있는 것이 이제 바로 이제 블루 마운틴 이제 range예요.
Me inside the pocket of
<laughs> 아, 진짜 너무 추워.
응.
진짜 여기 너무 춥다.
난 국물이 훨씬 나은 것 같아. 응.
엄마가 여기 김자머리 이상하다고 머리를 새로 묶으라 했는데 이게 더 이상한 것 같은데?
아닌데?
이게 낫다고?
응.
김자머리가 낫지 않나? 아, 별론데.
하지 말어.
아니야, 근데 밥 먹기만 편하면 되지 마. 옷에 또 튀면 어떡하지? 어제 옷 다 튀었거든요? 치킨 락사를 주문했어요. 빠르게 붓을 뺐다. 붓을 빼야 된다. Yeah. Okay, thank you.
카레 맛 나.
커리 아까 들어가 있어.
아,
그래. 간간히 맛있네. 되게 간간해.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게가 이렇게 들어있는데.
너무 진심인데?
게 진심이라고?
내가 진심이라고.
게가 진심이야? <laughs> 나 이거 보다가 이빨 깨질 것 같은데? 그냥 게를 그냥 먹으니까 약간 바닷물에 절여진 게를 너무 짠데?
응, 나,
역시 어르신은 입맛에는 안 맞나 봐요. 어르신들은 단 걸 싫어해. 나 숙주 먹고 싶었는데 엄마가 다 먹었어.
어.
숙주.
아니, 숙주 한 젓가락 먹었는데? 어, 얘는 숙주가 안 들어있네.
배가 너무 불러서 지쳤다. 아, 진짜 너무 부르다. 호주 와서 약간 제대로 먹은 한 끼인 것 같아, 엄마. 아니, 근데 분명 호주 보라 색깔 벚꽃이라 그랬는데? 분홍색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기도? 콜스 도착. 아, 진짜 너무 추워. 너무 추워서 패딩 좀 찾아보려고요. 있을까? 없을 것 같은데. 맞아, 거기 소프트 드링크라는데?
올라가봐, 올라가. 여기서 많이 찍어야 돼.
약간 본관 신관 느낌인데? 아, 저렴한 옷을 봐서 행복해진 우리 엄마다. 얼굴에 웃음꽃이 폈다.
뭐 이거.
아, 근데 엄마 스타일이다 이거. 다른 데 가서 볼 거야? 알았어. 한 개 가지고 두 개 나눠달라 하면 이렇게 주십니다. 총 27달러 나왔어요. 얼마나 싸게 파길래. 근데 여기도 한국 담배면 수출해오는 거 아닌가?
수입이지, 수입.
아, 맞다. 수입, 수입. 나 멍청했네. 다이소. 게또. 나나미. 고조. 얘네 개떼 애들이네. 히오곡절. 그리고 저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를 좋아하는데 없어요. 나이아는 없네요. 아쉽다. 짠! 깡!
건물이 예쁘다. 산마르코인 것 같은데 여기? 리알토 다리 베니스 왜냐면 뭔가 산마르코 맞는 것 같은데? 놀러 나가면 리알토 다리 있고. 오.
골든코스트는요?
아니, 제 travel card가 계속 오류 88번이 뜨는 거예요. 그래서 편도 티켓을 구입했어요.